저는 평택에서 사는데요. 일하는 곳이 청주예요.
청주랑 평택이랑 거리가 얼만데요?
한 팔십 킬로미터 나와요.
그걸 택시 타고 다녀요?
네. 아, 제가 운전을 할 줄 몰라요.
이거 배보다 배꼽이 더.
아, 배보다 배꼽이 큰 게 아니고 배꼽은 항상 작아요. <laughs> 참 배보다.
아니, 야, 내 미치, 어, 미치겠네. 뭐 그렇게 멀리 다닌다고?
예.
이제는 내 방에서 이, 이 지님이 부자라는데?
뭔 소리예요? 어, 다 거들라 죽겠구만. 아, 수, 어, 우리 지금 집에 가서 나 지금 지금 오늘 오늘 토요일이잖아요. 집에 가서 지금 소주병 내다가 팔아서 또 라면 사 먹으려고 하는데 뭐 부자예요.
<laughs> 웃기고 있네, 지금. 택시 타고 집 가고 있으면서 헛소리를 하고 있어. 그 내가 보니까 술 얘기하니까 그 정, 그 경고 먹는 것 같아.
아, 아예 그럴 수도 있겠네.
응. 그 나한테 리방을 해가지고 다시 걸게. 그 정지 먹을까 봐 겁나.
지금 사라졌는데.
다르셨어요?
예.
다행이네. 아, 나 또 정지 먹을까 봐. 내가 막 겁나네.
아, 그 말이 씨가 된다고 그런 거를 붙이면 안 된다니까.
<laughs> 이 골고루 싹 다 정지 먹는 거 아니야? 레벨이 다?
아, 맞다. 내 이거 말고 하나 더, 두 개 더 있어요.
두 개 더 있다고? 야, 내 맘 미치겠다. 도대체,
한 이십삼인가?
도대체 얼마나 하고 다니는 거야? 야, 몰라요, 몰라요. 나이도 나보다 세 살이나 어리면서 능력자다, 능력자.
세 살이 어리는 거랑 별개예요. 요즘에는 여자 만나는 것도 어, 오히려 연상 좋아하는 애들도 있고 또 연상이 또 연하를 좋아하는 애들도 있어요.
아니, 요즘에는 뭐 그냥 꽂히면 만나는 거지 뭐.
그 나는 근데 안, 안 예쁘면 손도 안 잡아. 그냥 너 알아서 먼저 걸어 앞으로. 그래 나 담배 피우려니까.
<laughs> 먼저 앞으로 걸으래.
밥 먹고 그냥 담배 피고 밥 먹을 때도 그냥 어쩔 수 없이 웃지 나는.
아니, 그럼 그냥 안 만나면 되잖아.
아, 안 만나는 게 처음에는 약속을 했잖아. 근데 모르니까 궁금하잖아. 그래 딱 보- 보면 아, 뭔가 하나가 불편해. 뭔가 백 퍼센트가 아닌데 뭔가 한 좀 불편한, 일단 불편한 몸매야. 그러면 안 만나지. 아니, 안 만나야지.
아, 그럼 일단은 집에 바로 가버릴 순 없으니까, 기본을 이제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맞춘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응, 응, 그렇지.
그러다 이제 집에 가가지고 이제 잘, 잠수를 좀 탄다.
어, 한, 한 일주일, 일주일 문자 안 하면 알아서 떨어져 나감.
아, 겁나 웃기네. 이상형이 뭔데요? 연예인 중에서 이상형이 누군데?
연예인 중에서,
궁금하네. 응.
연예인 중에서 이상형이 손예진 같은 사람, 그 다음에 김하준 같은 사람,
김아중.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다비치 이혜리 같은 사람,
이리.
강민경 뭐 이런 거 있잖아.
김아림?
김아중,
김아중? 아. 그리고 누구? 다비치의 누구?
뭐 이혜리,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그 다음에 뭐 이제 닥터 이, 닥, 닥터 이방인 나오는 그 진세연,
진세영?
진세연.
진세연? 어, 근데 김아중이랑 살짝 느낌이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보면 저거 누구지?
아, 이런 느낌.
그,
좀 느낌 있는 여자를 좋아하네.
예, 그리고 저 저런 그런 거 그 배우 있잖아요. 엄지연이 알아요?
엄지연? 응, 알지.
그 저 그 뭐야 사극 드라마 대박에서 나오는 애. 뛰어가다가 대 드라마 드라마 대박 그 나오는 애 그 이제 어 그 도망치다가서 화살에 푹 맞아가지고 피 쩔쩔 찔끔찔끔 갈 때 그 모습이 너무 아름찼어.
엄지연.
그런 그런 모습 좋아요. 나 그 드라마 아니 그 드라마를 내가 수백 번 돌려봤어 내가.
그거는 잔인한 거지. 음,
그 장면만.
아, 그럼, 그 은근히 이목구비도 또렷하면서 좀 귀염귀염 하면서 좀, 그리고 좀, 좀 청순청순 하면서 뭐 이런 스타일 좋아하네?
그러니까 어, 뭔가 이게 말랐으면 애, 말랐으면 애당초 마르고 뚱뚱할 거면 애당초 똑같이 뚱뚱하든가 아니면 비율이 맞아야 된다고.
다 들어갔네?
근데 하나는 뭐 뚱뚱하고 하나는 늘씬하고 하면 별로지.
아. 그럼 이치님은 키가 몇이지?
하, 그 본인보다는 좀 클라나?
아, 나는 당연히 크고 나는 이제 짜리몽땅하니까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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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가 몇인데요?
저요? 저 키 일 미터 오십이.
아, 장난치지 말고.
아, 알았어요. 그러면 정확하게 말할게요. 미터 오십팔.
칠십이? 칠십이?
오십팔.
칠십이?
미터 오십팔.
아니, 칠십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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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왜 그래요?
칠십이? 칠십이 아니면 육십이?
에?
육십이?
육십오?
육십오? 몸무게는?
몸무게, 원래는 오십오 킬로그램 나갔는데 지금 살 좀 찌어가지고 오십팔 킬로그램.
음, 왜냐면 누가 봐도 오십팔이 아니야. 근데 누, 어디서 뻥을 치고 있어. 오십팔이라는 키.
아니, 내가 어, 요 며칠 전에 건강검진 받으면서 몸무게 뗐는데 왜 그래?
아니, 아니, 키가 말이야. 누가 봐도 키가 오십팔, 아니, 그게 아니라 키가 누가 봐도 오십팔이 아닌데 무슨 키가 어디 봐서 오십팔이라고.
삼 킬로그램 불어났더라니까? 뭐 어디 가서 속고만 살았나 보네.
아니, 키는 오십팔은 아니지, 솔직히.
억울하네. 아, 키가 육십오,
그치, 육십오지. 육십오쯤은 되겠지.
몸무게 오십팔.
음. 그럼 한 신발 신으면 한 백칠십 정도 되겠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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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 예?
신발 신으면 한 백칠십 정도 되겠다.
아니, 뭐가 돼도 나는, 나는 삼백육십오 일 안전화밖에 안 신고 다녀요.
아니, 근데 대체로 북한 남자분들은 말 크, 그렇게 막 키가 큰 키가 많지가 않아, 여러분.
근데 이제 집에서 노는 날, 노는 날 있잖아요.
영양 부족.
노는 날이나 이럴 때는 슬리퍼만, 찔찔이만 끌고 다니고,
아, 당연하지. 그게 편하니까.
그리고 그다음에 어, 운동화 신어본 역사가 없어요.
음.
안전화만 신지.
북한에서 남자 키가 백칠십이 넘어도 큰 키예요.
아, 근데 그거를 다 물어봤으니까 뭐 여자를 소개해 준다는 거예요.
아니요, 혹시 해가지고 궁금해가지고 물어봤지.
음.
아니, 근데 그 얼굴에 그 키도 어울려요, 본인이랑.
아, 이게 오늘은 배고픈데, 안, 그, 그 소리 들으니까 좀 배부르네.
응, 어울려.
술 많이 못 먹겠다.
왜냐면 북한 남성분들 중에서 키가 백육십 막 이런 경우도 엄청 많아. 오십팔도 엄청 많잖아요, 남자분들 중에서. 북한 남자들은.
음,
간혹 가다가 북한 분 중에서 키가 백팔십인 경우가 있어. 간혹 가다가 있어.
음,
예, 간혹 가다 있어.
그, 혹시 그, 그, 님은 남자친구, 남, 아니, 남, 남편이 키 몇이에요?
지금은 남편이 아니지. 지금은 아니지만 지금은 백팔십이었지. 그 사람.
음, 지금 남편이 아니, 아니시는 뭐야, 또.
이 끝났으니까 이제는 좀 있으면 완전히 끝나지, 법적으로도.
어, 나는
이제 며칠 안 남았어요.
그랬구나. 또 슬프구나.
왜 나의 아픈 구석을 건드리고
원래 아픈 거를 건드려놔야 덜 아픈 거예요.
합의 이혼해가지고 이제 곧 끝나요.
아, 그 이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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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 이제는 결혼 안 해요?
야, 한 번 했으면 됐지 무슨 두 번 할 일 있어?
그럼 할머니 돼도 혼자 사는 거예요?
연애만 하면 되지. 만약에 뭐 누구 만나면 연애하면 되지 뭐 꼭 굳이 결혼해야 돼요?
아이고, 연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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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애 무슨, 아유, 아유, 지, 아유, 공, 연애 뭐,
아, 연애도 솔직히 연애는 내가 안 한다라고 지금 약속은 못 하겠지. 내 어찌 아, 앞, 앞일. <laughs> 어머, 기봉님이 웬일로, 야, 웬일로, 웬일로 나한테 은하수를 줬디야.
그냥,
웬일로, 웬일로. 맨날 장미를 주다가 은하수를 줬네. 우리 기봉님 감사합니다. 기봉님 고맙습니다. 야, 은하수 매치였으면 은하수가 들어갔지.
그래?
지금은 소나타 매치해.
아, 근데 이게 있잖아요.
야.
조그만 것들이 진짜 은근히 조그만 것 같잖아요. 이거 한, 한 몇 개씩 이렇게 모아봐요. 진짜 엄청 많이 된다니까.
아니 근데 내가 이거 이거 하나하나 다 해본 거는 지금 이치님이랑 처음 다 해봐.
어, 그러니까, 내, 나니까 나 이렇게 알려주지. 누가 알려주겠어.
그건 맞지. 인정할 것도 인정해야지. 알려준 사람 없긴 했지. 내 자, 장미 매치는 해봤어. 장미 매치만 하는 건 해봤어.
내가 장미를 제일 많이 눌러본 게 만 개.
아, 만 개를 받아봤다고? 장미만?
아니, 눌러본 거. 받은 거는 많이 받아봤지.
아, 장미를 만 개를 줘봤다고?
어, 그런데 그 사람이 나한테 안 굶기고, 또, 지지, 지지 알죠? 지지.
응, 지지가 뭐지?
한 개짜리, 그거, 그거 나한테 팔천 개 보내던데.
대박이네. 어, 우리 규봉님 감사해요, 규봉님. 은하수 감사합니다. 해가 오늘 서쪽에서 떴어요, 규봉님. 동쪽에서 떴나? 이번에 또 향수네.
오늘은
세훈님, 향수를 줘야 돼, 향수.
우리 형님이 오셨어요. 클라스 우리 형님이 왔어.
쥐, 쥐, 쥐. 아, 이거에, 아, 이거, 아, 그거, 그거를, 아, 이거구나.
홍어?
아,
아, 이제 퇴근하고 있어요.
그걸 줬다라는 거구나. 아, 루이님 감사합니다.
홍어 삭힌 거 먹어요?
네?
홍어 드세요? 홍어?
아, 나 못 먹어요, 그런 거.
어, 네, 퇴근하고 있어요.
나 일단 제일 좋아하는 게 킹크랩 다리.
어, 나도 그런데.
아, 진짜? 야, 뭐 같이 먹으면 싸우겠네.
나는 김, 아, 아니, 근데 진짜 사진도 있어요.
진짜? 그리고 이 두 번째는 치킨. 그리고 이제 나는 이제 부추만두, 범영표 부추만두.
내가 항상 그, 그, 그때 그 자리 그 집이라 하면 나랑 밥 먹는 사람, 밥 먹었던 사람들이 야, 그때 그때 그 자리 그 집 그 자리에 와 하면 항상 그 자리에 오는 게 이제 킹크랩 집 오더라고.
아, 킹크랩 개맛있지. 우리 꼭진이 감사합니다.
아, 강원도, 강원도 어디 갔다 오는 건가 보네.
두부밥은 엄청 좋아하는 게 아니고 가끔 땡기는 거. 나는 지금 제일 좋아하는 음식을 얘기하는 거지. 우리 규봉이도 감사합니다. 향수 감사해요. 두밥이랑 인조고기는 가끔씩 땡길 때 먹는 거지. 미친 듯이 좋아하는 요리는 아니지.
아, 어제 장미 매치를 해봤는데요.
네.
장미가 처음에 많이 받은 사람이 있잖아요.
음,
근데 마지막에 어떤 사람이가 나한테 와서 장미를 눌렀는데
음.
스나이퍼가 안 들어간다고 한 개씩 혼자 이거 열심히 눌러.
진짜? 다른 사람이랑도 해봤어요, 이거를?
그래가지고 장미 안 될까? 야, 이거는 안 되네 막 그러더라고. 아, 한 뿌리 깼어요.
이걸 이렇게 정해놓으면 다른 선물이 안 먹히는 거지.
원밤 산타스. 강원도에 뭐 송이버섯이 나오나 보네.
그 한송이 좋지.
난 버섯도 모르는데.
한송이 알아요? 한송이?
버섯?
아니 버섯 말고 진짜 이름이 한송이.
몰라요.
그 옛날에 그 짱, 짱깨 오빠, 오빠를 잘못 건드려가지고 연하면 무슨 게 한송이 뭐 하면 그 랩, 래퍼 새끼 하나 뭐 그러면 한송이 가지고 노래 만드는 애 있잖아요.
몰라요.
모르는구나.
응.
그 새터민 그 드라마 나오는 그게 계속 나오던 애 있잖아요. 몰라요?
어, 진짜 몰라요.
뭐지? 이름 뭐지? 이, 이제로 만나러 갑니다.
거기서 왜요? 무슨 일 있었어요?
아니 그 여자가 그 여자 이름도 한송이라고.
아, 아, 쭌쭈님 어서 와요. 쭌쭈님, 그 오늘, 그, 이치님이 오늘 오셔가 주실 거라 그랬잖아요. 오늘 주셨어요. 제가 막, 무슨 어제도 안 줬는데 오늘 주겠어. 막 이랬는데 주셨어요. 쭌쭈님 미안해요.
야, 향수 열일곱 개면 뭐야? 벌써 삼백 개네. 삼백, 삼백,
어제 술 마시다가 잠들었대요.
삼백사십 개. 그 형님 향수 삼백사십 개 좀 보내주세요.
삼백사십 개. 탈북 왜 했어요? 지겨워!
탈모 왜 했냐고.
탈북.
탈모를 왜 해?
탈북.
아, 탈색, 그, 그렇게 이래야지. 탈북한 게 아니고 탈색을 했다, 이 새끼야, 이래야지.
쭌쭈님 감사합니다. 책.
아, 형, 향수 좀 없어요.
지금 몇 판이나 나뉘신 거야? 지금 사, 사, 세 판이, 네 판이나 나뉘셨네?
이 아이디는 쓸모가 없는 아이디네, 나는. 속상한 아이디네. 버려야 되겠다.
어, 아이, 탓할 필요 없지, 뭐.
<laughs>
이 게임을 뭐 이렇게 계속 이제 치고 있으면은 뭐 이제 뭐, 아까 말대로 뭐, 아까 뭐, 그, 뭐, 뭐 이게 뭐였지? 아까 무슨 스타였지? 틱톡 스타인가? 이제 뭐, 틱톡 스타 이제 받을 날이 이제 점점 다가오는 거지, 무슨 이렇게 내가 계속 이기다 보면은 뭐.
아니지. 자, 그거는 내가 아이디 풀리는 날에 그걸로 해야지.
그 아이디 풀리려면 지금 일주일 넘게 남았구만.
그래야 해요.
무슨 일주일 동안이나 생각하게요?
예? 이번에는 일주일을 생각해야지.
<laughs> 근데 거의 윤이랑 삐까 뜨니까 일주일 동안 생각할 만하겠다.
형님, 형님,
아니 그냥 차라리 저런 저런 거 줄 거면 윤희를 주는 게 낫지. 윤희 윤희가 위에 뜨지. 저게 뜹니까? 저거 저거 쏘면 윤희 떠요? 윤희 좀 떠요? 저거 안 뜨잖아.
그, 그, 그런 거는 상관이 없어요. 왜 그래요?
난 뜨는 거 나도 한번 뜨고 싶어.
지금 충분히 떴구만. 탈색도 하고 소리 맞아. 뭐 그 저거 뭐야 그 바다에 가면 그 무슨 고기지? 사람 고기 보고 뭐를 무슨 고기라 지금 인어공주 아니 뭐야 이- 인어라나 그런 머리 뭐.
무슨 그거라 지금 내 틱톡에 위에 내 이름을 딱 윤희 받았습니다 뜨는 거랑 그게 별게 문제지 무슨.
그 뭐야 배 배보다 배꼽이 크네요 진짜.
어차피 어차피 무슨 뭐 틱톡 스타랑 뭐 윤희랑 무슨 뭐 만코이 차이밖에 안 난다 하는구만.
음.
아, 윤희 몇 번 받아봤냐고요 내가?
아니 그 형님 도넛이 좀 없어요?
한 번도 못 받아봤다니까? 한 번도 못 받아봤다니까? 내가 봤을 때는 그 윤희도 아무래도 이치님한테 한 번 받아볼 것 같아.
도넛이가 없구나.
근데 그것도 받으려면은 한 생각할 시간이 한참 필요할 것 같아.
아니 근데 진짜 어제 솔직하게 말을 할게요. 어제 내가 밖에 있을 때 공원인가 어디 있을 때.
저 봐라, 또 정지당했다. 저 봐라. 내 리방 하라고 했지. 리방 하라고 했지.